우리를 이끌고 간 신비로운 삼국지 세계.
길목마다 관문이 너무 많습니다. 이러다간 손권의 추격대에게 곧 잡히겠는데요.
으, 뭐, 뭐야?
추격대다! 산길로 피해야 합니다. 산에서도 추격대가! 맙소사, 큰일이다. 너무 막막한데 어쩌지?
제갈공명님이 주신 계책을 펴보세요.
아, 그래. 그게 있었지. 손부인에게 부탁하라고?
거기 마차는 멈추시오! 손상향 아가씨, 어딜 가시는 중입니까?
내가 너희한테 그런 걸 말해야 하나?
아가씨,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저희와 함께 돌아가신다면 아무 문제 없겠지만 거부할 경우 아주 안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지금 나한테 협박하는 것이냐?
여기 이 칼이 보이십니까? 이것은 그 누구라도 거스를 수 없는 손권 주공의 검입니다. 국가의 명이니 돌아가십시오.
그래? 그럼 어디 한번 막아봐라.
조, 조자룡, 손부인을 구해주게. 이번엔 장난이 아니야. 제갈 공명께서 손부인께 맡기라고 했습니다.
칼을 뽑아라!
주태, 어떡하지? 저분은 주공의 여동생이잖아.
봐주면 우리 목이 달아난다. 이건 주공의 명령이야.
야!
응?
헛!
너!
뭐야? 화장품 가루?
지금 도망쳐요!
잡아라!
놓치면 안 된다!
앞은 강이에요.
물에 빠지는 수밖에 없나?
어서를 쏴라!
물속으로 잠수해요!
조금만 참아요.
난 수영을 못해!